허리케인 베릴이 텍사스주에 상륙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베릴은 일 등급으로 약해졌지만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강풍과 폭우를 동반하여 최소 두 명이 사망하고 이백만 가구가 전기를 공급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워싱턴 김지숙 특파원입니다. 강한 비바람으로 인해 창문이 깨지고 몇 층은 물에 잠겼습니다. 파도는 육지를 덮칠 정도로 일렁이고 전선들은 힘없이 기울어졌습니다. 흔들리는 신호등 아래에는 이미 떨어진 신호등이 나뒹굴며 강한 물살에 차들이 자꾸 뒤로 밀려갔습니다. 운전을 포기한 한 남성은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는 팔 일 새벽 삼 시 오십 분쯤 허리케인 베릴 일 등급 상태로 텍사스에 상륙했습니다. 열대성 폭우로 위력은 약해졌지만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강력한 폭풍과 함께 폭우가 계속되면서 피해가 확대되었습니다. 나무가 비바람에 쓰러지면서 가정집이 덮쳐져 오십 대 남성과 칠십 대 여성 등 최소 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집들이 무너지고 지붕이 날려서 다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비가 쏟아지면서 쿵 소리와 함께 모든 것이 목에 닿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머리를 부딪혔고 저는 목과 어깨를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먼지에 덮여 있습니다. 텍사스 전역에서는 이백만 가구 이상이 전기 공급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휴스턴에 위치한 두 공항에서는 항공기 천여 편이 취소되었고 대중교통은 추후 공지가 있을 때까지 중단될 예정입니다. 몇 시간 동안 극도로 강한 바람과 해일을 경험했습니다. 이는 정말 엄청난 폭풍이었습니다. 한편 베릴은 최소 세 개의 토네이도를 동시에 발생시켰으며 그중 하나는 극도로 위험한 토네이도로 확인됐다고 루이지애나주 국립기상청이 경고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